국내에서 마약 중독자들이 대충 어느 정도다 숫자로 추정하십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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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약류라는 거는 불법이기 때문에 암수범죄라 그래요.
예,
그거를 솔직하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잖아요.
예,
그래서 마약 사범 숫자를 가지고 추측을 합니다.
예,
걸리는 마약 사범의 몇 배가 마약류를 남용하고 있나를 이제 추측을 하는데 최소한 30배 정도를 보고요.
음, 예,
많으면 100배 이상 봅니다. 왜냐하면 이제 불법 마약류만 봤을 때는 30배가 돼도 의료용 마약류까지만 300만 명 이상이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. 300만 명이면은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이잖아요.
네,
그러면 최소한 20, 30명에 한 명은 마약류를 남용하고 있는 실정이잖아요.
음, 음,
그건 남의 얘기가 아니죠. 우리 친족 중에 한두 명은 마약류를 남용하고 있는 게 현실이라는 얘기죠. 근데 우리 국민들은 아, 남의 얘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나는 그런 사람 본 적도 없다. 왜? 그런 사람은 나서질 않잖아요. 그러니까 모르고 있는 것일 뿐이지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흔한 일이다.
예,
그러면 장래에 내 가족 중에서 한두 명이 마약을 남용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 무서운 일이잖아요.
예,
그래서 우리가 서로 나서서 예방하고 치료하는 걸 활성화해야지 남의 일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불구경하듯이 볼 수 있는 건 아니죠. 그래서 그 님비 현상이 있잖아요.
네,
이게 필요한 건 아는데 아, 우리 집 앞에는 안 돼. 뭐, 우리 동네는 안 돼. 이게 문제예요.
네,
그래서 병원이라든가 재활센터나 이런 거는 중독자를 살리는 일 아닙니까?
예,
그럼 그 사람들이 회복이 되면은 예방활동도 할 수 있고 다른 중독자를 회복시키는 일을 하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되는데 지역에서 반겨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마약이라고 멀리만 하면은 안전할 것 같습니까? 지금은 인터넷을 통해서 SNS를 통해서 퍼지기 때문에 물리적인 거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우리 동네에 안 온다 그래서 우리 애들이 모릅니까? 다 알아요. 오히려 우리 동네에 가까이 병원이나 재활센터가 있을 때 동네를 지킬 수가 있죠. 그런 회복된 사람들이 예방활동도 할 수 있고 또 그 사람들이 다른 중독자를 회복시키는 일을 하니까 동네가 더 안전해질 거 아니겠습니까?
그럼 예, 좀 요약을 하자면은 그 2023년 대검찰청에서 마약사범 단속에서 적발된 사람이 2만 7천 명 아닙니까?
예, 27,611명.
뭐 한 3만 명 가량 된다 할 때 그 암수율을 계산하면은 보통 30배 정도로 하니까 그러면은 그 순수 마약 사범만 해서 한 90만 명, 100만 명 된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그 이외에 의료용 마약, 펜타닐이나 프로포폴 그런 류의 수면제, 각성제 거기에 이제 중독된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런 숫자들이 한 200만 명 정도 될 것이라 보고 그래서 우리 국내에 한 300만 명 정도는 충분히 마약류에 중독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다.
예, 예. 네. 그렇죠. 네. 프로포폴, 뭐, 예, 뭐, 수면제, 진통제, 뭐, 항불안제. 예. 네. 그렇죠. 네. 네.
이제 이런 통계가 나온다 그죠?
그렇죠. 그렇죠.
아주 심각하네요.
그러면, 그다음에 미국은 2021년 통계가요, 6,100만 명의 마약류를 남용하는 걸로 나옵니다.
음, 음,
그중에 4,200만 명이 대마하는 걸로 돼 있고, 그리고 펜타닐로 사망하는 사람이 1년에 10만 명 이상이 되잖아요.
예, 10만 명. 예.
전쟁에서도 그렇게 안 죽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전쟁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. 3억 5천 정도의 인구 중에서 6천만 명이 마약을 하고 있는 실태잖아요. 우리나라의 미래입니다.
우리나라 사람 300만 명이 마약류에 중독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 믿을 사람이 참 없을 것 같은데요.
근데 우리가 중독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.
예.
중독이라 그러면은 말기 중독인 사람만 중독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예.
암으로 치면은 말기 암 환자만 암이다.
예.
초기 암은 암도 아니야 이렇게 보는 건 똑같은 거예요.
예. 예.
초기에 있는 중독자들까지 다 합해야죠.
피부과 성형외과 가서 프로포폴 맞는 사람들, 한 달에 한 번씩 이상 가는 사람들, 이 사람들은 그 중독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.
네, 다 중독자죠. 한두 번 시작한 사람은 빼고 또 뭐 1년이 안 된 사람 빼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알 수가 없죠. 또 불법인지 알면서 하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러니까 한 번만 해도 중독이 되고 그게 진행이 돼서 말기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아주 스펙트럼이 크다. 마약류에 노출돼서 중독이 시작되거나 중독이 진행되는 사람이 한 300만 명 정도 된다.
야,
그중에 이제 말기가 간 사람은 많지 않겠죠. 왜냐면 다 죽어요. 자살해서 20, 30%가 죽고, 그래서 나이 든 사람 중에는 마약류 중독자가 없다는 얘기도 있어요. 왜냐면 이미 다 죽었거든요.
음,
우리가 이걸 무시할 수 없는 거죠. 네, 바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앞으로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누가 음료를 주면요, 이 검사하는 키트를 마트에서 팔아요.
예,
다 그래서 혹시 다른 물질이 들어있지 않는가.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, 우리 자녀들이나 가족 중에 혹시나 뭐 행동이나 뭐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면은 한 번쯤은 한번 의심할 필요가 있을 정도가 됐어요.
예, 음.